형배 여기 맞지? 여기 맞지? 아니, 길은 옆으로 나 있는데 여기 같아. 이 바위 옆에 아니야? 길은 글로 올라가게 돼 있다고. 근데 이 바위 옆에 같은데 여기? 어? 오늘도 길을 못 찾았네. 눈이 쌓여갖고 어디로 가야 되나, 일로 가야 되나, 이쪽으로 돌아가야 되나.
씨발 뭐 남들이 가야지.
그리고 아까 글로 내려가자 그랬더니,
가지도 않은 길을 갔다가 씨발 네가 이리 들어서니까 이리 따라온 거지.
응, 아까 이 바위가 여기 같아갖고 난 일로 왔지.
뭐?
이 바위가 이 바위 밑에 같아갖고, 그래서 요 위에 올라가면 능선이네. 저 위에까진 가봅시다. 아, 힘들어요. 네. 이제 삼색 도장버섯이네. 자, 저기 같기도 하고 좀만 올라가 봅시다. 아, 어휴, 사람 소리가 들리네, 저 위에. 이제
신고부터 해.
조난신고 몇 번이죠? 119?
아이고.
아, 이제 힘들어도 우리는 헤쳐나가야죠. 나가야 됩니다. 어? 아, 다 빠져나왔네. 아, 능선이네 드디어. 야, 우리 아지트를 못 찾았네 오늘. 아휴, 능선에 올라왔네 드디어. 아하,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어떻게 오늘 길을 잘못 들었어요. 눈 때문에 길이 안 보여. 아하. 어디야? 어디 갔어? 아하. 여기서 쉬었다 갑니다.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유.
힘들어도 자, 우리 이제 여기서 쉬었다가 밥 좀 먹고 가겠습니다.
너 어쩌라고, 씨.
아, 눈에서 헤맸네. 뭐가 어쩌긴.
힘들어 죽겠네. 너 의자 갖고 왔냐? 그 돌 줘봐.
힘들어도 잠깐 쉬었다가,
돌 여기다 놔.
힘들어도 먹고 가야지. 먹고 먹을 거나 배가 고파.
아유, 씨.
아유, 배도 고프고. 아, 자, 쉬었다 갑시다 이제. 출발.
자, 잘 먹고 이제 출발합니다. 까마귀야 잘 있어라. 하산. 오늘은 낙성대로, 친구가 기다리는 낙성대로 또 오늘 가봅니다. 오늘도 하산 빨리 얘기해야지. 하산.
자, 내리막 안전! 안전이 우선입니다. 내리막은 안전!
안전! 아, 하산길 안전하게 내려가 보자고요. 여기도 꽝꽝 얼었네.
저기 보이네, 저 밑에.
아, 아직도 이렇게 많이 남았네. 어우, 한참 갑니다. 이쪽도 중에. 아, 힘들다.
아, 5분만 쉬었다가요.
5분만 쉬었다 갑니다. 아, 어두워지네.
가도 가도 끝이 없습니다.
아휴, 우리 친구가 기다리는
아이고.
낙성대로 또 오늘 가야 되네요. 숭어 먹으러.
자, 과천 향교가 앞에 보입니다. 출발!
출발! 5분 전. 야, 다 왔습니다. 이제 내려왔네요. 벌써 어두워지네요, 이제. 아, 수고하셨습니다, 대장님.
아유, 고생했습니다. 네.
아유, 힘들다.
고생했어요.
이제 어디로 가나요? 어디로 가냐고요?
네?
어디로?
나한테 물어보면.
자, 부지런히 갑시다. 이제 낙성대로 또 가봅시다. 친구가 기다리는 낙성대로. 갑시다.
그림을 하나 찍어.
응.
그래. 아, 사람이 안 보이네.
아, 아유.
아따, 청정나고 좋아 보이네.
자, 오늘 얼마나
뭐 올라오는 걸 찍어야지, 올라오는 거를.
야, 네 목소리 다 들어가.
뭐 목소리 해갖고 뭐 잡혀가진 않겠지.
이건 여기. 야, 이건 내 잔이야, 이거 내 잔.
뭐라고?
에이, 뭐야.
아, 힘들구만. 제조 기술을 갖다 가르쳐주기가 이렇게 힘드냐. 아, 야, 올라오는 걸 잘 찍어봐 좀.
아, 네가 금방 한 얘기가 그 맞는 거야. 이게 작게 만들어. 이게 그 테이블을 작게 만들어. 그래. 그릇을 크게 만들고. 그럼. 빨리 먹고.
장가를 보내야 되는데 장가를 못 보내.
그 청춘들이 씨, 그러고 있으니.
야, 노로바이러스에 강한 사람은 이거 먹어라. 이. 이거 근데 왜 세 개만 줬어 지금?
여보세요, 내가 먹었어요.
엄청 싱싱하네.
아, 우리 어머니가, 나 이제 형제거든, 딱 형제인데, 아들 둘인데, 저놈의 새끼가, 아야, 내 나이가 씨, 30살이 넘어서, 30살이 이제 이걸 영어로. 아유.
산 오징어부터 먹어 일단. 아니, 낙지부터.
낙지래니까.
야, 근데 산낙지는 이게 관악산 낙지인가 북한산 낙지? 호.
가, 이제 가.
아이고, 장모님.
가, 가자.
장모님, 우리 어머님 원래 집에 있던 분이야. 답답하지 않아. 근데 우리 장모님은 집에 안 있고 맨날 움직였던 분이 집에 있으니까 우울증이 와버렸어.
가자. 아유, 잘 먹고 갑니다.